혹시 요즘 AI 때문에 내 일자리가 사라질까봐 걱정되시나요? 만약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AI가 당신보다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일을 해낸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Anthropic 씨이오가 충격적인 경고를 했습니다. 앞으로 오 년 안에 기술, 금융, 법률, 컨설팅 같은 분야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의 화이트칼라 일자리가 사라질 수 있다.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이미 변화는 시작됐고 우리는 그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AI로 인해 실제로 어떤 일자리가 사라질 위기에 놓였는지, 그리고 우리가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립니다. 놓치면 후회할 정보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의 오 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팔 일 미국의 유명 미디어 에이엑스아이오에스는 Anthropic의 CEO 다리오 아모데이의 인터뷰를 보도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AI로 인해 고도로 훈련된 전문직 일자리의 절반 가까이가 오 년 안에 대체될 수 있다. 그가 언급한 분야는 이렇습니다. 기술, 금융, 법률, 컨설팅. 그야말로 지금의 고연봉 직업들이죠. 이건 단순한 반복 작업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문서 작성, 리서치, 전략 분석 같은 두뇌 노동마저 AI가 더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결과 실업률은 천이십 퍼센트까지 치솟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이 변화에 대한 준비가 거의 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일자리는 사라지는데 정부나 사회가 이걸 막을 시스템은 부족하고 개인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도 막막합니다. 지금 필요한 건 기술보다 사람의 전환 능력입니다. 우리가 어떤 역량을 길러야 할지 지금부터 그 해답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AI를 활용하는 능력이 핵심입니다. 단순히 AI 때문에 일자리를 잃을까? 를 고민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AI를 잘 다루는 사람이 살아남는 시대입니다. 예를 들어 법률 업계에서는 리서치 업무의 칠십 퍼센트를 AI가 대신합니다. 하지만 그걸 적절히 판단하고 최종 결정을 내리는 건 사람입니다. AI를 경쟁자로 보는 순간 도태됩니다. 동료로 활용하는 사람만이 앞으로의 시장에서 중심에 서게 됩니다. 두 번째, 문제 해결력과 감성지능. AI가 아무리 똑똑해져도 인간의 공감 능력과 통합적 사고는 따라올 수 없습니다. 조직 내부의 갈등 조정, 고객과의 소통, 그리고 사람을 이해하는 일은 여전히 인간의 영역입니다. 세 번째는 빠르게 배우고 바꾸는 힘입니다. Anthropic 씨이오가 강조한 또 하나의 키워드, 적응력. 정해진 커리큘럼을 따라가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필요한 지식을 유튜브, 온라인 강의, AI 툴로 빠르게 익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기업이 찾는 인재입니다. 여러분, AI는 위협이기도 하지만 기회이기도 합니다. AI 시대의 승자는 AI보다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AI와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변화는 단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적 과제이기도 합니다. 교육제도, 실업대책, 사회 안전망.
모두가 새롭게 재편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현재 정책은 AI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 결국 당신 자신이 스스로를 지켜야 합니다. 지금부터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오 년 뒤 당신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AI가 진짜 화이트칼라 일자리의 절반을 대체할 수 있다고 보시나요? 그리고 여러분은 그 변화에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댓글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더 많은 AI 트렌드와 생존 전략이 궁금하신가요? 이 영상 다음에 추천되는 콘텐츠도 꼭 확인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